십팔 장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지는 것이 나으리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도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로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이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본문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 십 절 말씀에 어린이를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이 이렇게 어린이를 사랑했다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어린이들을 사랑하셨고 또한 천국에서 큰 자를 바로 어린아이라고 말씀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때가 묻지 않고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믿음을 가지라고 예수님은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린아이를 어떻게 가르치고 사랑해야 할까요? 구약의 신명기에서 이미 말씀을 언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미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법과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이렇게 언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유대인들도 보면은 그 랍비라고 하면은 머리에서 큰 사각 상자를 머리에 묶고 다니고 손목에는 사각 상자를 메고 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 말씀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늘 앉아있을 때도 서서 길을 갈 때든지 그 말씀을 묵상하고 손에 그 말씀을 써서 또 외우고 집에 문설주와 인방에 들어갈 때마다 나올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기록해 그 말씀을 읽고 또한 암기하고 그렇게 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이날이 무엇을 생각합니까? 선물을 사줍니까? 아니면 야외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십니까? 이 모든 것도 다 필요한 것이지만은 오늘 먼저 신명기 우리 본문 육 장과 사 절 구 절의 말씀을 읽었듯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린아이에게, 자녀에게 가장 가치 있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에게 좋은 음식을 주고 좋은 장난감을 사준 것도 중요하지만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훈계해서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와 천국의 귀한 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성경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법도대로, 말씀대로, 언약대로 예수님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의 그 아버지 부모들도 그 교육을 하나님의 법도의 말씀을 잘 받아서 성전에 거하는 삶을 예수님 앞에 교육하고 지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삼 년 마지막 가까워 오고 있는 어느 날 가이사랴의 빌립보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유명한 질문을 하십니다. 이런 질문을 하시고 난 뒤에 예수님은 갈릴리로 오시는 도중에 제자들 사이에 천국에 누가 더 큰지 누가 더 작는지를 쟁론하고 있는 것을 그 논쟁 소리를 듣고 예수님은 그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나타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진정한 천국의 백성의 자격을 가르치기 위하여 시청학 자료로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서 제자들 가운데 세운 것입니다. 어린이에 대한 교훈은, 교훈은 오늘 본문에 말씀한 것을 우리가 깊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표준으로 천국 백성에 관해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가 천국에 표본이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들에게 우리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군가 쟁론하는 것을 이미 예수님이 아시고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 어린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고 어린아이가 천국의 표본이라는 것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어린아이 표준으로 천국에 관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어떻게 보셨으며 어떻게 생각하셨으며 귀한 진리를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어린이는 우리가 배워야 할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른도 어린아이에게 배워야 된다고, 할아버지도 손자에게 배워야 된다는 우리 옛말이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의 입장에 보면은 어린아이들은 즉각적으로 가르쳐야 할 대상으로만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옛날부터 인식해 왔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어린아이를 표본으로 어린아이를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마음의 자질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자질을 우리는 오늘 몇 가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어린아이는 겸손한 것입니다. 둘째, 어린아이는 단순합니다. 셋째, 어린아이들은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에게 겸손이 있습니다. 또한 겸손의 그 반대는 무엇입니까? 교만합니다. 어린아이는 교만하지 않아요. 어른이 말한 대로, 부모가 말한 대로 다 순종하고 겸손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 세상 사람처럼 교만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섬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가 하나님 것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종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어린아이는 단순합니다. 또한 솔직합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잘못을 바로바로 용서를 바랍니다. 또한 어린아이는 자신의 연약함이 있을 때에 그대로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자기의 연약함과 자기의 죄를 다 속이고 드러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움에 의존하게 되는 것이 어린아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겸손과 단순함으로 바로 어릴 때부터 신앙은 믿음을 가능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적으로 볼 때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하나님을 잘 교육해 나갈 때에 그들이 장성하여 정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로 맺어진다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어른들의 사고는 경쟁사회에 살면서 이웃을 믿지 못하도록 죄로 길들여져 있습니다.
이웃을 의심하고 믿지 못합니다. 자기의 이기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을 쉽게 믿지 못하고 쉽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천국 문을 들어갈 수 있는 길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어야 한다고 예수님은 본문 어린아이 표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서로 자기가 크다고 논쟁하고 있을 때에 어린아이를 표본을 통해서 바로 어린아이처럼 되어야지 그 사람이 바로 천국의 큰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처럼 죄를 회개하고 단순하게 주를 의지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천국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 하면은 꼭권히 근거를 찾고 왜 믿어야 하는지, 어떻게 예수가 우리 위해 구원하였는지 그 과학적으로 증명하지 않으면은 믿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예수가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면 그대로 순순하고 단순하게 믿을 때에 바로 어릴 때부터 영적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어릴 때부터 신앙이 바로 저들의 성령의 큰 도구가 되고 바로 하나님의 인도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처럼 죄를 회개하고 단순하게 주를 의지할 때에 우리는 그 마음의 천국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어린아이들은 우리가 영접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유교주의 나라에서 어른들을 경외시하고 어린아이는 우대하지 않았으며 어린아이보다 어른을 우위하는 사회의 문화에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전통적인 사고를 완전히 뒤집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그랬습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은 바로 예수를 영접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이가 어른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어린 어른이 아이를 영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를 영접해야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이는 영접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어린 아이 안에 천국의 가치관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본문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에 그 목을 달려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니 나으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안에 어린아이라는 개념은 사회 속에 약한 사람, 대접받지 못한 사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병자일 수도 있고 또한 영적으로 미숙한 자일 수도 있으며 이러한 약한 자들을 경험하고 평안을 경험하는 나라, 보라, 예수님이 설명하시고 천국이 바로 그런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떵떵거리고 잘났고 권세 있는 자가 지배하는 나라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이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죄 없이 그 때묻지 아니한 자들이 가는 나라가 바로 천국 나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죄 많은 인간을 회개하여 구원하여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의 기간 동안에 사역을 하시면서 죄인을 찾으셨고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기뻐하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보다 약한 자를 돌아볼 때에 그곳에 예수님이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사회의 약자를 돌아보면서 그들의 예수님의 사람으로 영접하고 환영할 때에 그것을 통하여 천국이 이루어져 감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어린아이들은 우리가 보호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칠 절에 이렇게 예수님은 말합니다. 실족하게 하는 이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도 화가 있도다. 어린아이들은 부모로부터 사회로부터 광범위하게 보호를 받아야 한다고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죄 중에 큰 죄가, 물론 살인죄도 있지만은 어린아이를 유기하는 죄가 하나님 앞에 하늘의 법에 엄청난 큰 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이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비옵다고 본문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수호 천사가 항상 함께 따라다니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자기를 지킬 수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좋은 어린이, 좋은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물질적으로 가진 것으로 좋은 부모, 좋은 아이는 없습니다. 성경에 신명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자녀들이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부지런히 가르쳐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배워 삶의 우선순위가 먼저 하나님이 앞이 되도록 우리는 잘 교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야 됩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잘 알아야 됩니다. 자녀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는 부모들은 그 자녀들을 하나님의 온전하게 양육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성경에 매일같이 묵상하고 성경에 깊이 깨닫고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 어린이는 가정과 사회에 또 국가에 충성하는 귀한 인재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잘 단련하고 교육받은 자녀들은 사회를 변화시키고 개혁해 나가고 죄악이 없고 또한 온전하고 건강한 사회와 국가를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가정의 달 어린이의 하나님은 우리가 각 가정에 말씀하신 말씀을 귀담아 들으시고 말씀 안에 자녀들을 신앙인으로 잘 교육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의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어린이날을 맞아 정말 최고의 선물은 자녀들을 하나님의 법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양육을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 유아 세례로부터 잘 양육을 받아서 복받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하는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현우명우가 또한 유아세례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불과 돌을 지나는데 유아세례를 받아서 훌륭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정말 어린이가 이 사회의 가정의 주인이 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빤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의 등 충만하심이 오늘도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어린이들에게 주의 말씀으로 늘 교육하고 기도하기를 간구하는 그 모든 자녀들의 부모들의 심정과 각오를 갖고 돌아가는 당신의 종들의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칭찬해가지고 너무.